기출문제 관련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ATSC 3.0 설명하시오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13에 4교시 6번 문제고요. 전 이거를 1교시용으로 이렇게 풀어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은 4교시로도 풀어보시고요. 이건 전에 제가 뭐 타이핑을 해놨는데 쓰고 나서 지금 보니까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6MHz 22.2 채널, 이게 아마 이게 4K 또는 8K UHD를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3D 오디오, 이건 이제 개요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이런 부분의 내용은 개요보다 개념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개요는 예를 들어서 ATSC 1.0은 SD, HDTV에서 고정형이다, 이런 말을 좀 써주고요. 그래서 ATSC 3.0으로 발전하면서 이동형 플러스 고화질의 TV가 요구된다. 그래서 저는 개요에 이렇게 좀 요구사항 위주로 좀 적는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현재 요구사항이 이렇다라는 거고, 그래서 요거는 여기는 오타고요. ATSC 이제 3.0으로 해서 요 내용이 이제 그대로 들어갔으면 하고요. 그래서 개념은 요 위에 있는, 아까 말씀드린 요 위에 있는 개념이 압축돼서 들어가면 되는데, HD나 ATSC 3.0과 같이 6MHz 대역을 이용해서 4K 또는 8K 영상을 22.2 채널로 전송하는 기술, 또는 뭐 MPEG H3D 이렇게 오디오 전송하는 기술에서 요거를 여러분이 정리하기 쉬운 용어로 해서 6메가, 4K, 8K, 22.2 채널 또는 MPEG H3D 오디오, MMT 이런 용어를 써서 개념을 간단하게 여러분이 맞는 용어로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개념도가 이제 상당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되는데요. 개념들을 여러 가지 개념들을 그릴 수 있는데 좀 차별화된 개념들을 그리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가 HEVC에서 그 영상과 MPEG H에서 음성을 같이 해서 압축 기술이 들어가면 좋겠고요. 얘를 모아서 이런 식으로 해서 MMT라든지 route가 개념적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뭐 방송국을 이렇게 그리던지 해갖고 방송국에서 전파를 이렇게 쏴주는 그림. 그래서 여기다 OFDM으로 해서 TV가 이렇게 수신하는 거, 또는 뭐 이동형으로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은 자동차가 있으니까 해서 TV 수신을 이렇게 적어주면은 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뭐 인터넷까지 그림을 그려주는 것도 한 방법이긴 한데요. 이게 이제 인터넷과 연결돼서 유선으로 연결돼서 그림을 그리면 너무 그림이 꽉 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그리는 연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념도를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그래서 여기에 써있는 압축 기술이 HEVC라든지 MPEG이 압축 기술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HEVC, MPEG H3D, 예, 오디오 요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송 기술이 전송 기술 또는 우리가 다중화 기술이라고 해도 되고요. 다중화 또는 전송 기술에서 여기 MMT라든지 route 개념을 해서 풀어주시고, 물리 계층으로 해서 여기 LDM이라든지 OFDM이라든지 뭐 등을 풀어주셔서 얘를 이렇게 박스 치셔갖고 그 개념들을 여러분이 정리한 개념들을 적어주시면 돼요. 예, HEVC에서 H.264, H.265 뭐 관련된 발전을 적어주시던지, MPEG H3D에서 22.2 채널에서 오디오 압축 관련돼서 PS 기술이라든지 등을 적어주시고, MMT route로 해서 여기서 양방향, 단방향 또는 MPEG Media Transfer 그런 그 관련된 기술을 적어주시고, Layer division multiplexing 해갖고 여기도 OFDM 해갖고 여러분이 아는 개념을 정리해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가 이제 10점짜리니까 간략하게 들어가고 25점짜리면 얘를 좀 더 이제 상세하게 풀어줘야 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당연히 그 비교는 ATSC 3.0하고 ATSC 1.0을 비교해야 되는 거고요. 자, 대역폭이 먼저 들어갔으면 해요. 대역폭은 얘도 6MHz고 ATSC 1.0도 6MHz 동일 대역폭이고요.
변조 기술은 여기는 당연히 QAM 기술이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8VSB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영상 풀어주면은 당연히 UHD, 뭐 4K, 뭐 8K, 여기는 HD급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오디오는 앞에 언급한 MPEG 3D 오디오, 여기는 돌비 AC3죠. 그 다음에 뭐 프레임 사이즈, 여기는 가변이다, 여긴 고정이다, 또는 여기 뭐 더 써주면 뭐 재난망, 재난방송이다, 뭐 그런 거를 쭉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동향은 ATSC 3.0 당연히 여기 SFN 관련된 용어를 당연히 적어줘야 되는 거죠. Same time, same data, same frequency에서 이런 것들을 시간, 주파수, 데이터를 풀어주셔도 되고, SFN을 적용해서 어떻게 되는 거죠? 전국망 서비스, 전국망 서비스 이런 용어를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치 중이고 UHD TV 활성화를 위한 활성화 또는 전국 보급, 전 국민 보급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 등으로 정리해 주시면은 예, 10점짜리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그 요소 기술이 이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그림하고 요 개념도랑 요소 기술에 대해서는 각각의 챕터를 참조해서 여러분이 압축해서 적는 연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